오늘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팔 강 신경증입니다. <clears throat> 짧은 휴가를 얻어 집에 온 젊은 장교로부터 그의 장모의 진찰을 의뢰받은 적이 있다고 프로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젊은 장교가 일부러 휴가를 얻었는지 모르죠. 장모를 정신과 의사인 프로이드에게 데리고 오기 위해서. 사실 이 부인은 뭐 행복한 가정에서 어 뭐 잘 살고 있었어요. 어 남편도 공장 일을 해서 돈도 잘 벌고 아무 불만이 없죠. 그런데 이 부인이 생각이 잘못되어서 터무니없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즉 질투망상을 일으켜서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생활까지도 비참하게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 프로이드가 만나보니 이 여자는 오십삼 세에 건강하고 상냥하고 솔직한 인품의 부인이었고, 에, 사건의 전말을 주저없이 아주 잘 설명을 하더라는 것이죠. 한 두 시간 남짓. 어, 부인은 시골에서 큰 공장을 경영하는 남편과 매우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결혼을 한 이래로 서로 불평이나 다툼도 어, 전혀 없었어요. 어, 그들 사이의 두 아이들도 모두 장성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지만 아버지로서의 책임감 때문에 남편은 아직도 열심히 공장 일을 어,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부터 부인에게 놀랍고도 이해가 안 되는 한 가지 일이 발생했습니다. 말할 수 없이 친절하고 이해심 깊던 남편이 젊은 여자와 밀통을 하고 있다는 익명의 편지를 받았던 것이죠. 젊은 여자와 아, 불륜관계, 연애를 하고 있다는 이런 편지가 한 통 온 거예요. 이 편지를 받은 이 부인은 그 사실을 그대로 믿어버렸으며 부인의 행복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야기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부인은 평소 집안일을 하는 가정부와 아무런 비밀 없이 서로 터놓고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해왔는데 이 가정부는 원래 근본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와 같이 근본이 좋지 않은 이 가정부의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는 뭐 어, 실업계 학교 나와가지고 공장에 들어가서 어, 운이 좋다 보니 공장에 높은 자리도 생기고 잘 올라가고 돈도 잘 벌고 출세했단 말이에요. 소위 말하면. 그런데 자기는 남의 집에 이렇게 에, 가정부로 식모로 살이하고 있으니까 에, 이 질투를 일으킨 것이죠. 그런데 이 젊은 여자는 또 어, 자기 공장 기숙사에서 살면서 많은 신사 남자분들하고도 교분을 나누고 또 심지어 아가씨라는 소리도 듣고 좀 바람기도 있었는지 좀 까불까불하고 인생이 낙오자가 된 가정부는 이 친구에 대한 이런 에, 걸 알고는 험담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질투를 일으키죠. 아니, 나는 왜 그렇게 못 될까 등. 어느 날 부인과 이제 가정부는 그들의 집, 집을 방문한 자기 집에 찾아온 초로의 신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데, 이 신사는 젊은 여자와 딴 살림을 하고 있었어요. 소위 말하면 젊은 첩 세컨도 하고 자기 부인하고는 이제 본처하고는 별거 상태였는데, 그때 이제 부인이 뭐라 했냐면, 내가 저 우리 남편이 만약에 저런 남자처럼 젊은 여자하고 산다 하면 내가 돌아버릴 거라고, 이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이렇게 가정부한테 털어놨어요. 그럼 가정부가 이게 딱 들었단 말이야. 아, 이게 참 에, 주인 마님의 약점을 드러낸 것이죠. 에, 부인은 이 익명의 편지가 가정부의 장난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편지에 쓰이신 남편의 정부가 다름 아닌 가정부가 증오해 맞지 않는 바로 그 여자였기 때문이었죠. 부인은 곧 음모를 알아차리고 그 따위 짓은 믿을 것이 못된다 하고 무시해버렸어요. 아, 이 뭐 허위로 꾸며낸 가정부의 음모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어, 의식적으로는. 그런데 무의식적으로는 혹은 감정적으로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에요. 한번 정신적인 타격을 받은 것이, 마음의 상처를 입은 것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위하고 여기에 프로이드를 찾아왔겠죠. 어, 부인은 어, 이 익명의 편지를 받은 이후로 어, 흥분이 되어서 남편을 잡고 심히 다투었어요. 남편은 의사를 불러오고 설득을 하고 이래가 이제 이게 해결이 났어요. 어, 뭐 이거 가정부는 곧 해고되었고, 어, 가정부를 쫓아냈죠. 그래 돼서 뭐 어, 이제 부인도 어느 정도 안정에 들어갔는데 이게 깨끗하게 해결이 안 된 것이죠. 어, 이따금씩 이 밀통의 이름을 보냈다는 이 가정부의 여자친구의 이름을 거리에서 듣거나 혹은 그 여자친구를 만나면은 새로 의구심과 번민이 발작적으로 일어나면서 남편을 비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이제 전부 그 친절하고 착한 부인의 임상적 병력이죠. 이 부인을 괴롭히고 있는 관념 자체를 무의미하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초래의 남편이 젊은 여자와 연애하는 것은 흔히 주변에서 있는 일입니다. 특히 오늘날은 우리가 뭐 <laughs> 훨씬 더 많죠. <clears throat> 부인에게는 그 익명의 편지 이외에 남편이 그러한 부류의 남편들이 하나라고 바람기 있는 남편, 불륜의 남편이라고 믿을 만한 하등의 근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인은 질투할 만한 하등의 근거도 없다는 것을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납득시킬 수 있었고 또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질투가 근거 있는 것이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범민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 질투망상의 범인이죠. 물론 이런 것은 이제 이 부인의 유전적인 소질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고 프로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일단 여기에서는 뭐 유전적인 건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걸 빼고 어, 정신분석을 통해서 이제 프로이드가 상담을 해가는 것이죠. 부인의, 이 부인의 망상의 근거가 된 익명의 편지는 전날 남을 헐뜯기 좋아하는 가정부에게 자기에게는 남편이 젊은 정부를 두는 것보다 더 끔찍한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함으로써 그러한 편지가 쓰여지도록 가정부를 자극했던 것입니다. 아이고, 나 같으면은 어, 우리 남편이 만약에 젊은 여자하고 딴 살림 차리거나 이런다 하면 나는 그 생각도 할 수 없는 끔찍한 일이다. 이런 말을 가정부한테 하니 가정부가 아, 그 편지를 써서 이 자기 여자친구를 골려주, 주, 주게 하자 해서 여자친구의 이름으로 에, 뜨거운 사랑을 나누는 것처럼 이 사장집 남편에게 익명의 편지를 보냈단 말이에요. 즉 그런 말을 함으로써 가정부로 하여금 그런 편지를 보낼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부인의 책임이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가정부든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속속들이 다 이야기하면 언젠가는 그것이 큰 약점에 대해서 자기에게 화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망상은 그 편지와 다소 무관하게 환자의 마음속에 원래 존재하고 있었는지 모르죠. 그러다가 이러한 사건이 탁 터지니까 익명의 편지가 오니까 그것이 발작된 것인지도 모르죠. 어떠하든 어, 에, 이 질투 망상이 발생이 돼서 어, 분명한 해석을 이제 프로이드는 내리게 됩니다. 즉 그녀는 실제로 젊은 남자, 즉 나의 치료를 받도록 권유한 자기 사위에게 마음을 뺏기고 있었다는 것이죠. 에, 그러니까 실제는 우리가 장모 사랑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위에 대해서. 또 어, 시아버지의 며, 며, 의 며느리 사랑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부인 자신은 전혀 혹은 조금밖에 그런 자신의 마음을 안 갖고 있다. 뭐 사위 사랑은 다 하는 것이니까 이런 정도로 이야기하고 의식세계에서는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프로이드가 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이 장, 장모가 이 부인이 사위를 끔찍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 남편도 내가 마치 초로의 여자가 아, 이러한 젊은 남자 사위를 좋아하듯이 이 내 남편, 초로의 남편도 이러한 젊은 여자를 좋아하지 않을 수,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에, 말하자면 이러한 연애 심리는 무섭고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으므로 의식으로 떠오르지 못하고 무의식적인 무거운 압력을 받아, 받고 있었던 것이라고 프로이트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부인으로서는 어떤 일이든지 일어나서 자기의 죄책감을 씻어줘야 되니까, 아, 성실한 남편과 잘 살고 있는데 이 사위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죄의식이 들겠죠. 그걸 씻으려 하니까 그거를 남편에게 투사한 것입니다. 나이든 여자인 자기만이 젊은 여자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이 많은 그의 남편 역시 젊은 여자를 좋아하고, 좋아하고 있다면 그녀의 괴로운 마음은 자기가 부정하다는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의 부정을 공상한다는 것은 그녀의 심한 마음의 상처를 낫게 하기 위한 술책이었다는 것입니다. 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부인이 사위에게 연정을 느꼈으며 죄악감을 씻는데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왜 하필이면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남편에게 투사함으로써 죄악감을 씻고자 했는가 하는 등 이런 것은 또 의문으로 남겠죠. 우선 이 여자 부인은 갱년기잖아요. 갱년기 때문에 갑자기 문득문득 강한 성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부인의 유능하고 성실한 남편은 아직도 왕성한 부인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만한, 충족시켜 줄 만한 성적 능력이 부족했는지도 모르죠. 예, 이 이제 두 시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리를 뜨려고 했으니까 그 다음까지는 상세히 못 들어봤으니까 이제 어, 여러분은 장모와 사위의 관계는 태고 때부터 인류에게 극히 민감한 관계로 생각이 되어 왔고, 또한 원시 사회에서도 예, 강력한 터부와 금기사항으로 되어 왔다는 사실을 생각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